<laughs> 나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어요?
어, 그냥, 그냥, 그냥 지냈는데, 이제 오늘, 어, 마지막 시간이잖아요.
네네. 아, 그렇죠.
고독씨클럽.
예, 예, 맞습니다.
그러다 보니까 어, 마음가짐이 좀 싱숭생숭 이상했는데, 오늘 몇 주 만이죠.
음.
거의 미세먼지가 굉장히 없는 깨끗한 날이 됐어요.
아, 비가 내리면서 꽤 그래도 비가 많이 내렸어요.
음. 그러니까요. 이제 숨 쉴 수 있는 날, 이 마지막 날이라고 하니까 조금 기분이 그래도 괜찮더라고요.
음, 음, 그렇군요.
네.
아, 근데 부- 이 부스 들어오시면서 한 번도 그러전, 그러신 적이 없는데 동그랗게 이렇게 등이 말려서 들어오시더라고요. 뭔가 되게 아이 <laughs> 뭔가 상당히 예 그러게 말입니다.
음, 너무나 슬픕니다. 네.
<laughs> 어, 들어오면서 들어오시면서부터 마지막 날이야 하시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고 들어오셔가지고 <laughs>
유유. 꼬부기처럼.
들어보기 힘든 목소리로 들었습니다. 예, 그래요.
네.
어쨌든 자, 오프닝에서 음, 별명이 많은 사람은 그만큼 사랑을, 예, 첫 번째 곡부터 한번 만나볼까 하는데 주제 소개부터 한번 만나볼까요?
네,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어, 이런 주제를 써봤어요.
네.
나 없이도 행복해야 해.
음, 나 없이도 행복해야 해.
<laughs> 네.
그래요. 음, 이 주제에 어울리는 음, 사연들과 문자를 받아보고 있죠.
음흠. 그렇죠. 오늘 주제인 나 없이도 행복해야 해.
그래요.
네.
자, 나 없이도 행복해야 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눌 텐데, 어, 그, 행복하셔야 됩니다.
네. 어, 그래야죠. 우리 모두.
<laughs> 아이고, 할 말이 없네. <laughs> 뭔가 입이, 입이 턱 막히네. <laughs> 이 문장을 보니까요. 어, 그렇습니다.
네.
어, 어떤 곡으로 시작을 할까요?
어, 사실 너무너무 그리울 것 같아요.
음,
음, 매주마다 같이 음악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.
네네.
그거 정말 사실 축복받은 일이었다는 거를 어, 이번에 깨달은 것 같아요.
좋은 일이에요. 예, 예. 음,
너무 그리울 것 같아서 I'll be missing you, Puff Daddy의 곡 골라봤습니다.
음, 그래요. 자, 삼 부 첫 곡을 이제 소개를 받아볼까요?
어, 벌써 이제 삼 부 첫 곡이 되는군요.
네.
어, 얼마 전에 앨범이 나왔습니다. 정준일 씨.
음.
음, 정준일 씨 노래는 사실, 어, 푸른밤에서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오늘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곡이 있더라고요.
네네. 음.
제목이 푸른 끝입니다.
아, 너무 잘 들었어요. 저도 이 노래.
그쵸. 그, 굉장히 근데 푸른밤, 푸른 끝 굉장히 어울리잖아요.
네네.
어, 이 곡은 그 가사가 굉장히 멋있었어요. 아무런 위로도, 아무런 위로도 나 해줄 수 없지만, 아무런 희망도 나 되어줄 순 없지만 그냥 함께 가보자.
음. 음.
이 가사가 좀 마음에 들어서 오늘 네 번째 곡으로 골라봤습니다.
아, 참 가사가 정준일 씨 답네요.
<laughs>
뭔가, 예, 예, 그래요.
그쵸.
노래 듣고 와서 얘기를 조금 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가지고 골라봤습니다.
네. 그래요.
어때요? 그 길들인다는 것에 대한 책임이 있어야 되잖아요.
음. 그렇죠.
어때요? 뭐 우리를 길들인 장본인이잖아요. <laughs> 마지막 어떤 책임?
그래요.
책임이란 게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저는 그, 뭐, 푸른밤에 그, 계속 함께하면서 얘기를 했던 거기도 한데, 오래 하겠습니다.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서 사실,
네.
<coughs> 저는 계속, 어, 저희 피디님 말고 이제 제작진 분들하고도 얘기를 계속 했는데,
음.
저는 그냥, <clears throat> 잠시만 물 좀 마실게요.
그래요.
<laughs>
<laughs>
그,
네. 오늘이 마지막 아니잖아.
그런, 아, 맞아요. 예. 근데 그런 기분이었어요.
어.
뭔가, 아, 그러게요. 예. 그냥 시원섭섭하다라는 얘기를 하잖아요. 뭔가를 마무리할 때 다들.
그렇죠.
근데 저는 시원섭섭한 기분이 전혀 안 들었어요. 그냥 계속 그냥 좀 계속 우울한 기분이었고 섭섭하고 뭔가 계속 그런 기분만 들더라고요.
어, 네.
그래서 음, 마무리하고 나면 조금 시원섭섭하려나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결국엔 결정도 제가 했고 다 제가 결정을 한 것인데 예, 마음이 참 그렇습니다.
그렇죠. 그럴 수 있죠. 음. 네.
이게 참 사람이 그런가 봐요. 예.
음.
어쩔 수, 그, 그건 것 같아요. 이제 되게 저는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제가 많이 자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 성장했다고.
자라는 과정 중에 또 하나인 것 같아요.
음.
예, 그래서 제가 이제 뭐 항상 되게 덤덤한 척, 음, 프로, 푸른밤 가족분들에게도 제가 그래요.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거고요. 만남이 있으면 뭐 인연이라는 것이 항상 그런 거죠.
음.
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그것이 저에게 닥쳐오니 예, 어, 그런가 봅니다.
네. 음.
<laughs> 어, 근데 뭐 그것도 제가 예, 사람이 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.
음.
음, 예.
그럼요. 근데 이 어린 왕자 이야기를 들으면서 왠지 이 디제이, 디제이란 자리, 자리가 어린 왕자 같은 자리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네네.
뭐, 그, 사, 뭐야, 별에 두고 온 장미라든지 혹은 우연히 만난 여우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저 같은 게스트나 청취자분들이 아닐까.
음, 네. 음,
근데 어린 왕자는 결국에 마지막에는 별로 다시 돌아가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언젠가 저는 또 쫑디라고 불리울 날이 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아, 그럴 겁니다.
음, 그죠?
예, 분명히 그럴 겁니다.
음.
공구이구 님, 너 없이 행복하긴 뭘 행복해요.
네.
한동안은 밤마다 울겠죠. <laughs> 브라운 아이즈의 가지마 가지마 이 노래 솔직히 제 마음이에요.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
음, 그렇군요.
어. <laughs> 너 없이 행복하긴 뭘 행복해요. 저 이런 말투 진짜 좋아하거든요.
어,
너 없이 행복하긴 뭘 행복해요. 되게 뭔가 어, 어, 현실적이야.
원망하는 말투요? 어, 진짜 말투.
현실적이고 네네.
음,
이런 말투를 쓰시는 분들의 어떤 결이 있잖아요.
있죠.
네.
귀엽죠.
음.
<laughs>
좋아요, 저. 예.
지금 그러면은 청취자분들 노래를 들을 차례인가요, 벌써?
그렇죠. 예.
이야, 그렇군요. 이제 마무리를 가고 있습니다.
음, 마지막 곡을, 아, 마지막을 두 곡 들을 거예요.
네. 아, 신청곡이요?
예, 가족, 우리 가족분들의 신청곡을 두 곡 들을 거기 때문에, 음, 예, 쭉 소개를 해볼까요?
그러면은 만나볼까요? 네, 구공사팔 님, 가을방학의 근황 같이 듣고 싶어요. 언젠가 시간이 지난 후 목요일 밤마, 밤, 밤마다 고독씨 클럽이 그리워지면 쫑디에게, 나인씨에게 하고 싶은 질문일 것 같아요.
음,
그댄 잘 지내나요? 우리 다시 만날 수 있는 거죠?
음, 참 그래요.
하셨습니다.
이게 참, 예. 누군가에게 좀 기약 없는 약속을 한다라는 게 되게 서로에게 부담이 되는 일인 것 같아요.
<laughs> 음, 네.
전 성격상 그 기약 없는 이별은 잘 안 하는 편이거든요.
음,
누가 돼도.
네.
그러니까 뭔가 상황이라는 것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.
음,
왜냐면 얘기를 해놨다가 내가 못 지키는 경우들이 생기면 전 되게 싫거든요.
그럴 것 같아요.
스스로가 너무 싫어요.
음, 그런 성격일 것 같아요.
그래서 예, 기약 없는 이별을 잘, 그, 그 약속을 잘 안 하는 편인데, 예, 푸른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떻게든 돌아올 테니, 푸른밤 이 자리가 아니더라도 라디오로 꼭 돌아올 테니까, 예, 많은 분들이 좀, 어, 믿어주셨으면 하네요.
네. 음, 네. 음,
음, 다시 만날 수 있을 겁니다.
네.
나인 씨도 그때 꼭 봬요.
어, 좋은데요?
네네.
<laughs>
그때도, 그때 무슨 얘기 해볼까요? 음악 얘기도 좋습니다만.
전 다 좋아요. 뭐 연애 얘기도 좋고 고민 얘기도 좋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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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다 좋아요.
알겠습니다.
육오삼칠 님, 김광진의 진심. 종현님 처음엔 딱딱해서 잘 안 들었는데 가식적이지 않고 진심 어린 말들에 자꾸 귀 기울이게 되고 마음이 열렸어요.
음,
어디서든 빛나는 마음 늘 지켜가길 바랄게요.
그래요.
하셨습니다.
음, 제가 좀 첫인상이 딱딱한 편인가 봐요. 많은 분들이. <laughs>
어, 되게 그 친절한 느낌은 아니에요.
그쵸. 예, 맞아요.
확실히 음, 되게 뭐 근데 알고 보면은 좀 sweet한 면이 다정한 면이 많은 사람인데 어, 뭐랄까 가까이 다가가기 힘들게 먼저 이렇게 장벽을 좀 쳐놓는 그런 사람이랄까요?
예. 아, 그렇군요. 예, 여린 사람들이 그렇습니다, 원래.
음.
<laughs> 제가 여려서.
여리군요. <laughs> 네.
<laughs> 정현정님, 나 없이도 행복해야 해 라는 주제를 들으니까 터틀스의 해피투게더가 떠오르네요. 아, 아유, 노래가 참 귀에 익기도 하고 참 입에도 익는.
음. 네.
오늘 날이 그래서 그런가요? 왜 다 신나는데 슬픈가요? <laughs> 아, 날이 그래. 그런 날 있잖아요. 저 오늘 좀 그랬거든요. 하루 종일.
어, 정말요?
오늘 하루 종일 비 오고 그래가지고 좀 그냥 차분하게 되게 좀 가라앉아 있었어요.
음.
그냥 하루 종일.
그럴 수 있죠.
그래서 날이 그러다 보니까.
날씨가 아무래도.
근데 저 그런 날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.
네.
원래 성격이 그렇게 좀, 어, 뭐라고 해야 되죠?
음.
어, 예, 그런 거 좋아하고 어머니랑 오늘 또 얘기를 나눴는데 어, 저희 어머니는 크리스찬이셔가지고 전생을 믿진 않으시는데 제가 저는 무독 예, 그 무교여서 종교가 없어서 어머니랑 얘기를 하면서 아마 난 전생에 한량이었을 것 같다.
다운되는 거 좋아하는. 음. 음. 네네. 음. 네네.
<laughs> 이런 날씨 진짜 좋아하고 혼자 그냥 계속 이렇게 이런 날에는 뭐 하늘 바라보면서 그냥 뭐 실없는 소리 하는 거 좋아하고 뭔가 그 우울감에 젖어서 이러는 거 되게 좋아하는 거 보니까 나는 아마 한량이었을 거다 전생에 뭔 얘기를 했었는데 음, 그러니까 개로 태어나고 싶었지만 어쩔 수 없이 인간으로 태어나서 <laughs> 한량처럼 살고 있는 사람이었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예, 이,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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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 음. 어, 근데 왠지 그 조선시대 때 태, 있었을 것 같아요, 쫑디가.
예.
왜 그, 뭐라 그러죠, 그거. 한, 한양에 가서 뭐 그 시험 보잖아요.
음, 네네네.
그 시험 공부하면서 그냥 집에서 이렇게 있는 선비.
음, 어,
선비 느낌으로 이렇게 딱.
한량이잖아요, 그게.
그러니까요.
<laughs> 그게, 그게, 그게 한량이잖아요.
딱 하늘 보면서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좋은 거죠. 저는 요즘에 한량보다 더 좋은 직업은 없는 것 같아요.
네. 아, 그 최고, 최고죠.
최고.
부럽죠.
여건만 된다면은 꼭 하고 싶은 게 한량이죠.
모두가 그걸 못해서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겁니다.
그럼요.
여건이 안 되어서.
네.
자, 하나씩 좀 더 소개를 해볼게요.
네, 일삼구삼 님, 커피소년 행복해요. 행복을 빌어주는 말을 풀어 말해도 좋지만 이렇게 행복하다는 온전한 단어로 상대방에게 행복을 빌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.
음,
목요일을 책임져주던 나인 언니 행복해야 됩니다. 그리고 매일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 우리를 지켜주던 쫑디도 행복하셔야 돼요.
음, 그래요.
하셨습니다.
행복하면 좋죠. 행복해야죠.
음.
예, 다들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잘 살아봅시다, 우리.
네.
김미리님, 저는 김동률의 리플레이요.
네.
겉으로는 아홉 시도 행복해야 해 하면서 손을 놓고서는 속으로 많이 울고 그리워하고 아쉬워하고 되새길 것 같아서요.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
음, 음.
음, 그래요.
그렇군요.
뭐, 다들 그렇죠. <laughs> 겉으로는 그렇게 하면서 마음속으로 계속 되뇌이면서 어느 정도 흘러가길, 이 감정들이 음, 흐려지게.
네.
참 그래요. 근데 또 흐려지지 않았으면 좋겠기도 하다가 흐려졌으면 싶다가 참 날에 따라서 또 기분에 따라서 얄궂습니다.
음. <laughs> 유선희 씨, 공일오비의 너에게 보내는 마지막 편지.
<laughs> 다음이요. 그래요. 우린 또 봐야죠. 음, 예, 유수미님, 나인 언니의 천천히라는 곡이 생각이 납니다.
그럼요.
그동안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몰라서 메시지를 남겨보질 않았는데 이 가사가 제 마음을 대신 말해주는 것 같아요. 두 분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라고 보내주셨어요. 근데 이 노래를 들으려고요.
와.
저는 이제 어, 항상 이제 나인 씨가 선곡을 해주신 곡들 들으면서 많은 걸 또 배웠기 때문에 <laughs> 어, 이 곡을 또 들어야 될 것 같고, 이 노래 가사가 진짜 좋거든요.
어허. 어휴, 고맙습니다.
예, 노래 가사 되게 근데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어떡하죠?
어, 오늘이랑 너무 잘 어울리네요.
네, 너무 잘 어울리는데 다들 좀 많이 감정이 흔들리시지 않을까.
음. 음.
근데 뭐 제가 항상 하는 얘기처럼 예, 좀 흔들리면 어떻습니까? 지금 이 시간에 흔들려도 음, 충분한 시간인 것 같아요.
그럼요. 맞아요.
음, 충분할 만한 시간이고 사람이 감정이 가장 많이 북받쳐 오르는 시간 아닙니까?
음. 그래도 되는 시간.
예, 예.
푸른밤 시간.
그러니까 다들 잘 들어보시게 나인 씨의 천천히라는 노래를 들을, 들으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
네.
자, 그래요. 나인 씨. 어, 이제 정말 끝입니다. 끝났어요. <laughs>
어, 너무 이상해요. 지금 사실 현실 같지도 않고 너무 이상합니다.
음.
근데 어, 제가 삼 년 이 개월 동안 이 고독씨 클럽을 함께 했다라는 얘기를 그 오늘 잠깐 만났던 스위스로 성진환 씨가 제가 이 얘기를 했더니 어, 네 인생에 삼, 삼 퍼센트를 함께 한, 한 거다.
네.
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뭐 이렇게 잘 세보니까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는 함께 한 것 같아요.
네. 음.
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니까 아, 이, 이게 정말 나에게 거대했었구나.
음.
그런 생각이 또 들었고요. 저는 음악한 사람으로서 이 고독씨 클럽을 쫑디랑 같이 진행을 하면서 어, 정말 많이 저도 성장했어요.
음.
음악하는 사람으로서 나, 너무 많은 음악을 들었고 또 쫑디와의 이야기 속에서 그 편견이라고 해야 될까요?
음. 음.
음악을 대하는 자세 같은 것들을 많이 배웠고 너무너무 저한테는 정말 잊지 못할 방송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음, 고맙습니다.
네.
예, 앞으로도 뭐 연락 자주 할 테니까.
<laughs>
제 글 읽어주시는 분이잖아요. <laughs> 나인 씨.
그렇죠. 네.
뭐라고 해야 되죠? 어, 제가 글 쓰면 나인 씨한테 보내가지고 나인 씨가 그걸 읽고 어, 독후감, 독후감 제출해야 돼요.
독후감, 독후감.
<laughs>
<laughs>
아, 제가 요즘에 글을 좀 많이 쓰고 있어가지고 그런 거, 네, 그런 거 쓰고 있으면 이제 나인 씨한테 보내드리고 독후감 제출하고 제가 질문하고 이건 이건 어떤 거 같아요?
어우, 장난 아니죠. 음. 음.
이건 이건 어떤 거 같아요? 이런 거 좀 많이 검사를 받는데 나인 씨한테 예, 예.
음.
앞으로도 예, 연락 자주 드릴 테니까.
어, 많이, 예, 써주셔요. <laughs> 네.
알겠습니다. 자, 그래요. 이제 나인 씨의 노래 들으면서 인사를 나눠야 될 것 같아요. 저 너무 고마웠고요.
아, 정말 고맙습니다.
삼 년 동안 어찌 이리 예, 그랬으려나.
<laughs>
인연이 이렇게 닿아서 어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앞으로도 자주 연락하고.
그럼요.
이제 한번 음, 나인 씨 술을 잘 안 드시죠?
뭐 굳이 권하신다면 먹겠습니다.
전 술 끊었거든요.
아, <laughs>
<laughs> 아니, 권하는 게 아니고, 아니, 술 끊어가지고 내가 <laughs> 아니, 끊어가지고 이제 끊어가지고 나중에 어, 이제 우리 푸른밤 회식할 때 인생의 마지막 술이 될 거예요.
예. 어, 어, 끊었구나. 예, 예, 예. 네.
그게 아마.
어, 진짜요?
<laughs> 예.
음.
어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때 꼭.
간장약 먹고 갈게요.
어.
<laughs>
<laughs> 저도 지금 술 그, 그거 그거 있죠.
뭐요?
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. <laughs> 그날 그래요. 우리 또 뒤풀이 때 봐요.
그래요.
자, 나인의 천천히 들으면서 음, 고독씨 클럽 인사를 나누겠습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
안녕히 계세요.